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들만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만찬의 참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 차량 정말 조용하면서도 고급스러움과 경제성까지 모두 챙긴 국산 하이브리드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공인연비 16km까지 나와주는 정말 연비 효율성까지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 준대형급 세단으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성까지 굉장히 넓게 빠진 패밀리카로도 적극 추천드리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현대의 그랜저hg 하이브리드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출시 당시만 해도 굉장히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유명했던 차량인데 이제는 80%가 넘는 감가율로 단돈 600만원대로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고요. 이 차량 실 오너분들의 평가도 굉장히 극찬이 많은 차량으로서 정말 정숙성과 경제성을 모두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스펙 정리부터 한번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현대 그랜저hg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 2014년 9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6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당연히 없는 차량이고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교환 부위 3곳과 판금도색 한 곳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670만원, 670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한번 해봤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의 차량 그랜저hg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일단 이 차량 실용적인 연비 효율성에다가 국산 모델이기 때문에 수리비용도 적은 차량으로서 정말 유지비는 적게 투자하고 고급 세단의 승차감과 정숙성을 느껴보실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최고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출시된 컬러 같은 경우는 누구나 선호하는 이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다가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모두 꿀조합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전면 유리 쪽 모습도 보게 되면요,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 전면부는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뒤쪽 타이어 컨디션 같은 경우는 앞쪽과 동일하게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리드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하이브리드 세단이지만 좌우측 폭이 넓기 때문에 적재 공간 충분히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들이나 오염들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hg 하이브리드 모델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역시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유 중인 차량이고요. 바로 위쪽으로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말 잘 열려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열리거나 닫히면서 레일에 걸린 잡소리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타고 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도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 또 이어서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적용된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좌우측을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기능과 오토 홀드 기능, 우측편으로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까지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요. 핸들 우드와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들 열선 기능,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앞쪽에 계기판 모습 담아드리면요, 실주행거리 16만 9,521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에 공기압 센서 등 제외하고는 경고등 떠 있는 거 없는 깔끔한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hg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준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리는 쪽에 약간의 잔주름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좌석 모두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깔끔하게 관리해 주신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로는 이렇게 2열까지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전혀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랜저hg 하이브리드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hg 하이브리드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4 하이브리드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그랜저hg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4년 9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교환 3곳, 판금 1곳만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중고차 만찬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670만원, 670만원이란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만찬 대표번호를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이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저렴하고 맛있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만찬의 찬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